리뷰마스터입니다. 가짜 리뷰는 걸러내고 제품을 꼼꼼히 살펴봤습니다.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이벤트, 쿠폰, 할인 정보 모두 알려드려요. 5위입니다. 신선한 블랙앵거스 토마호크 립아이 스테이크. 고기의 육즙과 맛이 뛰어나고 믿고 구매할 수 있어요. 가정용으로 완벽한 선택입니다. 4위입니다. 미트엔조이 프리미엄 토마호크와 티본 스테이크 선물 세트는 가족과 함께 바베큐하기에 안성맞춤입니다. 맛있고 저렴하게 즐길 수 있어 다음엔 토마호크를 2개 구매하고 싶어요. 3위입니다. 미트윈 토마호크 스테이크는 크고 맛있어 가족과 함께 즐기기 좋아요. 부드럽고 신선한 고기, 고기 파티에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보리육촌 국내산 토마호크 소고기 등심, 냉동은 캠핑이나 바베큐에 딱입니다. 좋은 품질과 신선함으로 육즙이 가득하고 조리도 간편해요. 맛있게 즐길 수 있어 재구매 의사도 많답니다. 1위입니다. 미트엔조이 미국산 토마호크 스테이크는 큰 분량과 뛰어난 품질로 집에서도 고급스러운 레스토랑의 맛을 즐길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신선한 고기와 간편한 조리법으로 만족도가 높습니다.